안녕하세요. bobtory 형이에요. 오늘은 강력하게 추천하는 매콤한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꼭 따라해보세요, 로롱. 자, 오늘의 준비물을 볼까요? 순두부 사백 그램, 대파 삼십구 그램, 양파 육십 그램, 돼지고기 백오십 그램, 애호박 팔십칠 그램, 청양고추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이제 재료를 손질해 볼까요, 로롱? 대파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양념장에 들어갈 대파 반 개는 세로로 칼집을 내어 얇게 썰어주세요. 나머지 반 개는 송송 썰어주세요. 매콤함을 더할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주세요. 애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얇게 썰어주세요. 양파는 반으로 자른 후 썰어주세요. 지금부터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, 로롱. 참기름 영 점 오 티스푼, 식용유 삼 티스푼, 다진마늘 일 티스푼, 얇게 썰어준 대파를 넣어주세요. 중약불로 타지 않게 잘 볶아주세요. 이제 돼지고기도 같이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에 간이 배일 수 있게 국간장 이 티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약불 상태에서 고춧가루 이 티스푼을 넣고 고추기름을 만들어주세요. 양파를 넣어 같이 볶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잡내를 잡아줄 미림 일 티스푼을 넣고 한번 더 볶아주세요. 이제 순두부찌개를 맛있게 끓여볼까요, 로롱? 준비한 양념장을 냄비에 넣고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양념장을 잘 섞어주세요.
물이 끓어오르면 후추를 톡톡 뿌려주세요. 지금부터 기술 들어갑니다. 멸치액젓 일 티스푼, 참치액젓 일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만약 액젓이 없다면 쇠고기 다시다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이제 준비한 애호박, 청양고추, 대파를 넣어주세요. 오늘의 메인 재료인 순두부를 넣어볼까요, 로롱? 먹기 좋게 순두부를 잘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계란을 투하해주면 완성! 오늘 만들어본 순두부찌개 대박 맛있어요. 집에서 꼭 만들어보세요, 로롱. 아참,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